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쌤입니다. 지금부터 2021학년도 11월 고2 전국연합학력평가 문제지 중에서 제2외국어 중국어 문제 해설을 간단하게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갑니다. 1번 그림의 발음기호 중 두 개를 조합하여 만들 수 있는 발음에 해당하는 글자는? 1번 문제에서 이런 스타일은 뭐 전형적인 스타일이 돼버렸죠. 지, 너, 루, 이엔 이 네 개의 발음을 조합하여 만들 수 있는 것은, 참고로 1번은 니우, 2번은 찌우, 3번은 이엔, 4번은 지우, 5번은 찐이 되겠죠. 2번 밑줄 친 부분과 성조 배열이 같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我从小一直喜欢看电影. 난 어렸을 때부터 줄곧 영화 보는 것을 좋아했다. 이런 문장이 되겠죠. 보기에 보면 号码, B는 地铁, C는 棒球. 발음을 보면 电影, 사성, 삼성이 되겠죠. 3번 정답은 3번. 한자 표기에 관련된 물음인데요. A. 很抱歉，我忘了交作业。B. 我买了一双黑色的袜子。C. 今天太忙了，没有时间跟你聊天。D. 我已经不咳嗽了，比早上好多了。 3번의 정답은 3번. A 보면 죄송해요. 제가 숙제 제출하는 것을 잊어버렸어요. 죄송해요 라는 단어죠. B. 그는 검은색 양말 한 켤레를 샀습니다. 양말. C. 오늘 너무 바빠서 당신과 이야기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야기, 뭐 농담, 한담하다, 농담하다, 인터넷에서는 채팅 뭐 이런 의미로도 쓰이고요. 잡담하다 이런 의미도 있죠. D. 저는 이제 기침은 안 해요. 아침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기침. 4번 문제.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4번 보면 라, 지에, 쥐, 따, 나. 정답은 5번 나. 请帮我拿一下这件行李。我说了多少遍了？别拿我开玩笑。 자, 이런 문장이죠. 문장의 뜻은 나를 도와서 이 짐 좀 들어줘. 들어라는 표현. 내가 몇 번을 말했어. 나를 가지고 놀리지 마. 나를 가지고 놀리지 마. 할 때 가지고. 이와 같이 나는 다양하게 해석이 되죠. 5번. 빈칸 A, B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빈칸 A, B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두 개의 문장이죠. 你还要别的吗?
我以为他是日本人，原来是中国人. 당신은 다른 것이 더 필요합니까? 더의 의미, 还. 나는 그가 일본인 줄 알았어. 뭐뭐인 줄 알다, 뭐뭐라고 여기다 이런 표현이죠. 以为. 알고 보니 중국인이네. 6번 길찾기 앱이 안내하는 곳으로 알맞은 것은 从这儿一直往前走，到第二个十字路口往右拐，你的左边就是。 그러니까 6번 지문을 보면 여기서부터 계속 앞으로 가다가 두 번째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돌면 당신의 왼쪽에 바로 있습니다. 사실 이 B의 위치는 보기에 따라서는 오른쪽으로 구부러지면 건너편인데, 그죠? 건너편인데 어차피 오른쪽으로 돌면 왼쪽에 해당하는 부분은 B밖에 없겠네요. 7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통신 표현하기에 관련된 물음인데요. 정답은 2번. 你打错了。喂，
예, 보세요.
是땡땡高中吗？我找王老师。你打错了，这里不是学校。 그러니까 지문의 뜻은 여보세요, 땡땡 고등학교인가요? 왕 선생님을 찾는데요. 그러니까 잘못 거셨습니다. 여기는 학교가 아니에요. 잘못 걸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你打错了 되겠죠. 8번 대화의 상황을 표현한 그림으로 알맞은 것은 这条裤子太瘦了，穿不进去。有没有大一号的？有，请帮您找找，请稍等。 8번 지문의 의미는 이 바지 너무 꽉 끼는데요. 들어가지 않아요. 한 치수 큰 게 있나요? 있습니다. 제가 찾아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구매를 표현하는 그림은 8번에 3번이 되겠죠. 뭐 옷에 관한 얘기니까. 9번은 대화의 그림의 내용으로 보아 빈칸 A, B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骑自行车太难了. 오, 자전거 타는 건 너무 어려워요. 가로하고 好，你先坐好. 먼저 일단 앉으세요. 두 번째 그림은 A 가로하고 B가 别担心，爸爸在你后边呢. 걱정하지 마, 아빠가 너 뒤에 있잖니. 能教教我吗? 정답은 1번이 되겠죠. 能教教我吗?我怕骑不好. 저 좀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잘못할까봐 겁나요. 자, 2번은 会不会骑自行车?不要放开呀.
자전거 탈 줄 아세요? 그리고 놓지 마세요. 3번은 骑了多长时间了？怎么也学不会. 얼마나 탔나요? 어떻게도 배울 수가 없네요. 4번은 借我用用行不行？不要大声说话. 나에게 좀 빌려줄 수 있나요? 그리고 큰 소리로 이야기하지 마세요. 5번은 你教我开车怎么样？今天骑得很开心. 자동차 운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오늘 즐겁게 탔어요. 좀 길었네요. 그죠? 정답은 1번. 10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보기에서 찾아 순서대로 바르게 배열하는 것은? 10번 지문 먼저 살펴볼까요? 你怎么了? 너 무슨 일이냐? 왜 그래? 가로하고 别说了，这次汉语考试没考好。听说你的汉语进步很大。 B는 말도 하지 마. 이번 중국어 시험 망쳤어. 듣자니 너 중국어 실력이 좋아졌다는데. 두 번째 AB 대화 A. 很简单，多看多说多写就可以. 가로. 매우 간단해. 많이 보고 많이 말하고 많이 쓰면 돼. B는 真的吗？那我就不客气了. 정말이니? 그럼 사양하지 않을게. 자, 가로 안에 알맞은 것은 A 보면 有什么好办法? 무슨 좋은 방법 있니? 我可以帮你学习汉语. 내가 너한테 중국어 공부하는 걸 도와줄 수 있어. 나는 내가 중국어 공부하는 걸 도와줄 수 있어. C. 怎么拉着脸？快要哭的样子. 왜 언짢은 얼굴에 곧 울 것 같은 표정이냐? 정답은 5번이 되겠죠. 학교 생활을 표현하는 문제였습니다. 11번 그림과 대화의 내용으로 보아 B가 원하는 좌석으로 알맞은 것은? 대화를 들어볼까요? 你要哪个座位？这儿怎么样？那儿离洗手间太近了，我不太喜欢。我要离出口最近的座位。坐那儿很快就可以下飞机，可以省时间。 A가 어느 좌석을 원하세요? 여기는 어때요? 그러니까 거기는 화장실에서 너무 가까워서 별로 좋지 않아요. 저는 출구에서 가장 가까운 좌석을 원해요. 거기 앉으면 비행기에서 빨리 내릴 수 있어서 시간을 아낄 수 있어요. 정답은 1번이 되겠죠. 12번 대화의 내용으로 봐 현재 시각으로 알맞은 것은? 대화를 살펴볼까요? 都几点了？怎么现在才来啊？ 지금 대체 몇 시니 왜 이제야 왔니? B. 我没晚啊，现在不是9点吗？ 나 안 늦었는데? 지금 9시 아니야? 看你说的，你来晚了10分钟，看看我的手表。 무슨 말이야? 너 10분 늦게 왔어. 내 시계 좀 봐봐. B. 啊，对不起，我的手表10分钟.
慢了。
아, 미안해. 내 시계가 10분 느리네. 정답은 3번. 9시 10분. 그렇죠? 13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지문 살펴볼까요? 我们找老师问问这个字怎么念? 야, 우리 선생님 찾아가서 이 글자 어떻게 읽는지 여쭤보자.
B. 不行，下星期就要考试了，不能进学校办公室。 안 돼. 다음 주면 시험이라서 교무실에 들어갈 수 없어. A. 가로 하고 那我们网上查一下. 그러면 우리 인터넷에서 찾아보자. 보기를 살펴볼까요? A는 那倒也是. 그건 그렇네. B는 说去就去. B가 说去就去. 말 나온 김에 바로 하자. 바로 가자. 말이 나온 김에 바로 가자. C가 너 말이 맞아. D가 본론으로 돌아와서. 정답은 2번이 되겠죠. 14번 게시문을 이해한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不知道是几号房间，经常在晚上12点大声唱歌，我睡不着觉。 종종 밤 12시에 큰 소리로 노래를 불러가지고 제가 잠을 잘 수가 없어요. 大家都住在一个楼里，不该这么做，以后请注意。 모두 같이 한 건물에 살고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주의해 주세요. 정답은 3번. 야간 소음 자제 요청. 그쵸? 15번 대화를 이해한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질문 살펴볼까요? A. 我刚在网上认识了一个美国朋友，他叫安娜。 방금 온라인으로 미국 친구 한 명을 사귀었는데 그녀 이름은 안나입니다. 你跟她用英语说话吗？ 너는 그녀와 영어로 대화하니? A. 不，她在北京学了3年汉语，所以我们用汉语说话。 아니, 그녀는 베이징에서 3년 동안 중국어를 공부해서 우리 중국어로 대화해. B. 有机会的话，给我介绍介绍，我也想交外国朋友。 B. 뭐 기회가 되면 나한테 소개 좀 해줘. 나도 외국인 친구 사귀고 싶어. 정답은 5번. 안나는 베이징에서 3년 동안 중국어를 배웠다. 그렇죠? 16번 대화의 내용으로 보아 밑줄 친 부분의 의미로 알맞은 것은 살펴볼까요? 你又吃凉的东西了。要是继续这么吃下去啊，十有八九会肚子疼。너 또 차가운 음식을 먹었니? 너 또 차가운 음식을 먹니? 만약 계속 먹으면 10중 8구 배가 아플 거야. 十有八九 이게 이제 우리말로 10중 8구라는 의미에 해당되겠죠. B. 今天的气温快40度了，我就想吃凉的。 오늘 기온이 거의 40도야. 나 차가운 건 먹고 싶어. 정답은 1번. 很有可能. 가능성이 매우 크다. 2번 差得很多 차이가 크게 나다. 3번 全部都是 전부 모두. 4번 没有希望 희망이 없다. 5번 一切都好 모든 것이 좋다. 순조롭다. 17번 대화를 이해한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살펴볼까요? A. 你看这里是机器人餐厅. 야, 봐. 여기 로봇 식당이야. B. 我以前也听说过，是机器人送菜的，对吧？ 오, 나 이전에 들은 적 있어. 로봇이 음식을 가져다 주는 건 맞지? A. 没错，机器人服务员不但可以为客人点菜，还可以和客人拍照。 맞아. 로봇 종업원은 손님을 위해 주문을 할 뿐 아니라 손님과 사진을 찍을 수도 있어. B. 那我们就去吧，我请客. 그럼 우리 바로 가자. 내가 쏠게. 정답은 3번이 되겠죠? 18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A. 今天小李身体不舒服，没来上课. 오늘 샤오리가 몸이 안 좋아서 수업에 안 왔어. B. 是吗？咱们下课以后要不要一起去看看他？ 그래, 우리 수업 끝난 후에 걔를 좀 보러 같이 갈래? A. 가로하고 明天再去吧. 내일 가자. 보기를 살펴볼까요? A. 你想得太美了. 꿈 깨라. 뭐 이런 의미가 되겠고. B. 明天去了也白去. 내일 가도 헛걸음하는 거야. C. 他可能需要休息. 그는 아마 휴식이 필요할 거야. D. 나는 오늘 급하게 해야 할 일이 있어. 我今天有急事要做. 나는 오늘 급하게 해야 할 일이 있어. 정답은 5번. 19번 안내문에서 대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은? 안내문을 살펴볼까요? 오, 기네 이거. 一个月的读书旅游, 한 달간의 독서 여행. 暑假我们一起快快乐乐的。暑假我们一起快快乐乐的在网上读书吧。 여름방학에 우리 함께 온라인 독서를 즐겁게 해요. 时间7月20日到8月19日，每星期一、三的晚上6点到8点。 시간 7월 20일부터 8월 19일 매주 월, 수 저녁 6시부터 8시까지. 活动在网上选读阿 Q 正传，然后一起讨论书的内容。 활동 온라인으로 아큐 정전을 읽은 후에 함께 온라인으로 아큐 정전을 읽은 뒤 함께 책의 내용을 토론하기. 请7月15日前通过电话报名. 7월 15일 전에 전화로 신청하세요.
1번 보기 한번 살펴볼게요. 1번 每星期参加几次 매주 몇 번 참가하는가? 2번 这个活动是谁办的? 이 활동은 누가 주최하는가? 3번 活动从什么时候开始? 활동은 언제부터 시작하는가? 4번 参加的人要看什么书? 참가하는 사람은 무슨 책을 읽어야 하는가? 5번 想报名的话要怎么做? 신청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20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中国人常常说家家有本难念的经。这句话的意思就是家家都 가로. 중국인들은 늘 집집마다 모두 읽기 어려운 경전이 있다고 말한다. 이 말의 의미는 바로 집집마다 모두 가로가 있다는 것이다. 사실 가로에 들어갈 말은 모두 해결하기 어려운 사정이 있다 라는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죠. 看起来很幸福的家庭也有让人担心的事。 보기에 매우 행복한 가정에도 걱정거리가 있지만 只不过没有说出来. 단지 표현하지 않을 뿐이다. 所以难过的时候，你要知道每个人的生活都不容易，想开一点。 그러니까 힘들 때 너는 모든 사람들이 삶이 다 쉽지만은 않다는 것을 알고 좀 넓게 생각해야 된다. 1번 吃香的喝辣的 잘 먹고 잘 산다. 2번 得听别的意见 다른 의견을 들어야 된다. 3번 하기 어려운 일이 있다. 4번 做事一定要认真 일을 반드시 열심히 해야 된다. 5번 要劝大家互相帮助 모두가 서로 돕도록 권해야 한다. 정답은 3번. 21번 대화를 이해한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대화의 내용을 살펴볼까요? A. 小王请我们后天去他家，我们不能空着手去. 샤왕이 우리를 모레 집으로 초대했는데 빈손으로 갈 수 없지. B. 我也这么想。我们送他一件衣服怎么样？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옷 한 벌 선물하는 게 어때? A. 好是好，但是不知道他喜欢什么样子的，还是买点水果去吧。 좋긴 한데 어떤 옷을 좋아할지 모르니까 아무래도 과일을 좀 사가는 게 좋겠다. B. 好主意，礼物不在多贵，表示意思就好了。 좋은 생각이야. 선물은 비싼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을 표현하면 되지. 보기 1번 A 为小王准备了一件衣服。 A는 샤왕을 위해 옷 한 벌을 준비했다. 2번 A 知道小王喜欢什么样的衣服。 A는 샤왕이 어떤 옷을 좋아하는지 안다.
3번 B 想送别人的礼物价格最重要。B는 다른 사람에게 주는 선물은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4번 A 和 B 打算请小王去他们家吃饭。 A와 B는 모레 샤왕을 그들의 집에 초대해 음식을 대접하려고 한다. 5번 A 和 B 决定买点水果去看小王。 A와 B는 과일을 좀 사서 샤왕을 보러 가기로 결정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죠. 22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가로할 때 중국인은 왜 결혼 사탕을 선물하니? 가로는 그럼 결혼이겠네요. 그죠? 因为糖是甜的，希望两个人像糖一样甜甜的永远幸福。 왜냐하면 사탕은 달콤한 것이기 때문에 두 사람이 사탕처럼 달콤하게 영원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뜻이야. 사탕처럼 달콤하게 영원히 행복하기를 바라는 거야. 정답은 1번. 23번 루어양에 관한 글에서 언급되지 않은 것은? 루어양에는 중국의 도시 이야기네요. 그죠? 洛阳又叫洛邑、洛京，在中国的河南省西边，人口约有700多万。 낙양, 우리는 낙양이라고 그러죠. 낙양은 로이로징이라고도 불리우며 중국의 하남성 서쪽에 있고 인구는 대략 700만 명이다. 洛阳是一座旅游大城市. 낙양은 여행의 대도시로 중국 洛阳是一座旅游大城市，在中国历史上有13个王朝的首都在洛阳，所以每年来这里的旅游的人也很多。 낙양은 여행 대도시로 중국 역사상 13개 왕조의 수도가 낙양에 있었고 그래서 매년 이곳에 여행을 오는 사람도 매우 많다. 洛阳有龙门石窟、白马寺等不少有名的地方。 낙양에는 용문석굴, 백마사 등 유명한 곳이 많다. 23번 정답은 4번. 24번 밑줄 친 쩌에 해당하는 그림은 그림에서 찾아야 되겠네요. 보기 내용을 살펴볼까요? 这是中国的传统小吃，特别是冬天的时候常常吃。 이것은 중국의 전통 간식으로 특히 겨울에 자주 먹는다. 大概有800多年的历史了。 대략 800년의 역사가 있다. 这个一般是用山楂做的，也可以用很多其他水果来做。
이것은 일반적으로 산사나무 열매로 만드는데 다른 여러 가지 과일로도 만들 수 있다. 先把水果做成一串，然后外面包上烧好的糖，糖凉了以后吃，味道又甜又酸。 우선 과일을 하나의 꼬치로 만들고 가열한 설탕으로 겉을 감싼 후에 설탕이 식은 뒤에 먹는다. 맛은 달콤하기도 하고 새콤하기도 하다. 25번 후스에 관한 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본문 내용 살펴볼까요? 胡适是中国有名的作家. 우리 발음으로는 호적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후스는 중국의 유명한 작가이다. 他1891年出生在中国江苏省。19岁的时候去美国学习了，回国以后在北京大学讲课。 그는 1891년에 중국의 강소성에서 출생했고 19세 때 미국으로 공부를 하러 갔으며 귀국한 뒤에 북경대학교에서 강의를 했다. 他一共写了23本书，主要作品是《常识集》、《白话文学史》、《中国哲学史大纲》等。 주요 작품으로는 상시집, 백화문학사, 중국 철학사 대강 등이 있다. 他对中国现代文学的发展起了很大的影响。 그는 중국 현대문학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다. 25번 정답은 4번. 외국에서 23권의 책을 직접 번역했다. 번역한 게 아니죠. 26번 포스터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포스터 볼까요? 大家一起吃光，盘子里什么都不要留. 여러분 모두 함께 깔끔하게 먹읍시다. 반짝반짝 빛나게. 접시에 아무것도 남겨두지 말고요. 从我做起，从今天开始. 나부터 시작해요. 오늘부터 시작해요. 您愿意吗? 당신도 원하십니까? 함께 하길, 뭐 이런 의미죠. 이런 의미죠. 자, 여기서 吃光, 吃光은 이게 하나도 남김없이 깡그리 먹어치우다는 뜻이에요. 빛이 반짝반짝 날 만큼 그릇에서. 26번 정답은 1번. 음식을 남기지 말자. 이런 내용이죠. 27번 빈칸에 들어갈 말을 보기에 낱말 카드로 완성할 때 순서대로 바르게 배열한 것은? A. 지문 살펴볼까요? A. 你在这儿 가로 好吗? 너 여기에서 가로 어때? B. 没问题，你忙你的吧. 괜찮아. 너 볼일 봐. 문제 없어. 너 볼일 봐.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은 보기를 보니까 기다려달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정답은 5번 CAB. 그래서 等我一下，等我一下 나를 좀 기다려줘. 나를 좀 기다려줘. 기다려줘. 等一下 그럼 좀 기다리다. 나를 좀 기다려줘 그러면 等我一下. 목적어가 인칭 대명사일 때 여기서 一下는 뭐 잠시 잠깐 좀 뭐 이런 의미인데 목적어가 인칭 대명사일 경우에는 동사와 一下 사이에 이 목적어 인칭 대명사가 끼어 들어가죠. 그래서 等我一下. 28번 문장 표현이 옳지 않은 것은, 자, 28번 문장 표현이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1번인데요. 你想喝茶或者喝咖啡 이제 선택 의문이잖아요. 그죠? A 아니면 B. 이 선택 의문에서는 还是를 사용하죠. 还是. 그래서 이 문장은 或者 자리에 还是가 들어오면 되겠죠. 그래서 你想喝茶还是喝咖啡 선택 의문. 너는 차를 마실래 아니면 커피를 마실래? 이런 문장으로 현재 이 보기는 잘못 표현된 거죠. 2번 보기 他一说就是一两个小时. 그는 말하기 시작하면 한두 시간 한다. 그런 얘기고 3번 她一边吃饭一边看电视. 그녀는 밥을 먹으면서 텔레비전을 본다. 4번 除了你以外谁喜欢游泳? 야, 너 외에 누가 수영을 좋아하겠냐? 5번 他虽然年纪很大但是很健康. 그는 비록 나이가 많지만 그러나 아주 건강하다. 29번 문장 표현이 옳은 것만을 고른 것은 他请假起得很早. A는 他请假起得很早 이렇게 해야 A는 他请假起得很早 이렇게 해야 되겠고 B는 他气得跳起来了. 그러니까 화가 너무 나가지고 뛰어오를 정도로 화가 났다는 얘기겠죠. C는 정도바가 쓰인 문장에서 조동사 想을 함께 쓸 수가 없다. 뭐 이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되겠죠. D는 今天的黑板我擦得干干净净的. 오늘의 칠판을 내가 아주 깨끗하게 닦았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네요. 정답은 4번. 30번 문장 표현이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A. 以前每个周末都去爬山了. 나는 예전에 주말마다 등산을 갔다. 중복된 동작, 반복된 동작에는 了를 쓸 수가 없죠. B. 咱们吃了完午饭去弄头发吧. 우리 점심밥 먹고 머리하러 가자, 미용실 가자는 의미인데 吃完 그러면 다 먹다는 뜻이잖아요. 이와 같이 吃完은 吃 먹다라는 동사와 결과부 完이 들어가 있는데 이 사이에 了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 C는 我姐姐有一年没回家看父母了. 누나는 1년 동안 부모님을 보러 오지 않았다. 부모님을 보러 집에 오지 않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30번의 정답은 2번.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